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내 행복과 내 재산을 지키는 팁을 드리는 Kim Sun Hong 티비의 아빠 친구 김선홍입니다. 오늘은 투자 손실에 대한 불편한 진실 시리즈 영상 네 개 중 첫 번째 영상, 빚으로 투자하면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것이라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종잣돈으로 투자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내 종잣돈이 아닌 타인 돈으로 투자 시 불안해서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조급해지면 수익보다 손실나는 경우가 더 많은 이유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기다리지 못해서입니다. 손실났을 경우에도 기다릴 수 없기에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것입니다. 내 종잣돈이라면 기다릴 수 있을 텐데 기다리지 못해서 손실 회복 기회를 잡지 못하고 손실이 확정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하는 이유는 투자로 손실 본 원금을 투자로 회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반 저축 상품이나 정기예금 상품은 금리가 낮아서 원금 회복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투자로 어, 투자 손실금을 회복하는 것이 합리적이라는 말씀을 이미 드렸죠. 그 합리적인 이유에 대해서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빚으로 투자해서 손실 났을 경우 그 빚을 먼저 갚아야 하기에 재투자로 손실 회복 기회를 찾기 어렵기 때문에 빚으로 투자하면 성공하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투자 후 손실에 대한 불편한 진실 첫 번째 영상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데요. 빚으로 투자하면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신용대출을 받지 못하니까 학자금 대출이나 전세자금을 동원해서 개미 투자자 대열에 합류하는 사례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전세금 빼고 부모, 본인, 가족, 지인 명의 마이너스 통장을 동원해서 투자하기도 합니다. 이 단계 지나고 카드 사채도 끌어서 투자를 하게 됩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망하는 길로 가는 특급 열차를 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빚으로 투자하는 것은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공 가능성도 적고 실패하면 너무나 큰 고통이 뒤따르기 때문입니다. 급하고 나쁜돈 끌어다 투자하면 지옥행 열차를 타는 것이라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투자 손실에 대한 불편한 진실 네 가지 중 첫 번째로 빚으로 투자하면 망하는 지름길로 들어서는 것이라는 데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는 어쩔 수 없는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지만 지금 저금리 장수 시대를 맞아서 투자가 불가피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기는 투자, 손실 안 나는 투자를 하기 위해 평소에 금융지식, 금융근육을 잘 키워야 한다고 제가 수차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Kim Sun Hong 금융교육티비는 구독자 여러분에게 내 돈 지키는 금융근육 키우는 팁을 드리는데 정성을 다하고자 합니다. 좋아요, 구독 무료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모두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추천 영상은 투자 손실에 대한 불편한 진실 시리즈 영상 네 개 중 두 번째 영상, 오십 퍼센트 투자 손실 시 오십 퍼센트 다시 수익 나면 원금 회복되는 게 아니고 남은 원금에서 백 퍼센트 수익 나야 원금이 백 퍼센트 회복된다는 내용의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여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